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별 최수호님 소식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혹시 지난 주말 KBS 전국노래자랑 김포시 편 보셨나요? 그 무대에서 최수호가 첫 출연했는데요. 정말 압도적인 무대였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등장부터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화이트 슈트를 입고 무대 위에 올라온 순간 말 그대로 무대 자체가 환해졌죠. 훤칠한 비주얼에 자신감 넘치는 표정까지 이건 팬심이 안 생길 수가 없습니다. 그날 선곡은 바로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미스터트롯이 준결승전 마스터 점수 1위 곡 조선의 남자. 진취적인 분위기와 남성적인 매력을 가감없이 보여줬습니다. 특히 라이브 실력은 역시나 대단했습니다. 흔들림 없는 안정적인 보컬에 시원한 고음 처리까지 완벽. 곡 중간중간 보여준 역동적인 안무까지 더해지니 보는 재미와 듣는 즐거움이 동시에 터졌습니다. 무대를 보는 순간 아, 이게 진짜 가수구나 싶더군요. 단순히 노래만 하는 게 아니라 노래와 퍼포먼스를 동시에 완벽하게 소화하는 모습. 특히 조선의 남자 특유의 중독성 있는 멜로디가 최수호의 에너지와 맞물리면서 현장 분위기는 말 그대로 폭발적이었습니다. 무대가 끝나자 관객들의 환호와 박수, 그 열기 그대로 안방 시청자들한테까지 전해졌죠. 여기서 한 가지 제가 느낀 포인트는 단순히 잘한다를 넘어서 트로트의 대세로 자리매김할 준비가 끝났다는 겁니다. 최수호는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을 흔드는 무대 장악자 같았습니다. 그리고 요즘 최수호님은 2025 현역가왕2 전국 투어 콘서트로 전국 팬들과 활발하게 소통 중인데요. 이 투어에서 보여줄 무대 역시 이번 전국 노래자랑처럼 강렬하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최수호의 이번 무대, 트로트 팬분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된 만큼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것 같죠? 오늘은 이렇게 최수호의 전국 노래자랑 첫 무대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트로트 무대와 가수들의 진짜 매력 놓치지 않게 계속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